정치권 소식도 짚어보겠습니다. 윤기찬 국민의힘 법률위 부위원장, 서용주 전 더불어민주당 상근부대변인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무안 항공기 참사 이후로 정치권도 발빠르게 사고 수습에 나섰습니다. 여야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국민의힘도 지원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해나가겠습니다. 무안항공 여객기 추락사고 수습 티에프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티에프는 사고 수습, 진상규명, 유가족 지원 등 종합수습대책을
어쨌든 저희가 우리 피해자 가족분들 뭐가 필요한지 말씀을 좀 계속 들어보고 뭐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많기는 합니다만 그게 뭐든 최대한 찾아서.
지금 권한 대행의 대행이라는 유례없는 체제에 돌입하자마자 이런 무안 비행기, 항공기 참사가 난 건데 지금 최상목 권한대행이 경제사령탑에 이어서 지금 대통령, 국무총리, 중대본부장까지 일 인 사역을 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아무래도 과부하가 걱정은 되죠.
예.
그런데 어, 뭐 총리실의 보좌기구도 있고 대통령실의 보좌기구도 만약에 충실히 작동을 한다 그러면 어, 그 뭐 빈틈 없이 잘 대응되리라고 보고요. 다만 이게 뭐 정부도 지금 비상 상황이잖아요.
예.
거기다 사회적 재난을 맞닥뜨렸기 때문에 상당히 우려스러운 부분이 없잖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예비비 부분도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요. 목적 예비비가 절반이 깎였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여야가 정치권이 지금 대응할 수 있는 부분은 예산적인 부분하고 입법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후에 진상규명의 보완적인 역할, 일단 대응 측면에서는 정부에 좀 맡겨두고 정부를 응원하는 차원에서 머무르는 것이 맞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서용주 대변인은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너무나 참담하고 안타까운 일이긴 합니다. 그래서 일단 정부가 할 수 있는 모든 뭐 가용 자원들과 인력을 활용해서 해야 되는 것이고요. 국회도 할 수 있는 부분들, 뭐 목적 예비가 부족하다면 또 이, 이 예산 부분들도요, 논의가 여야 간에 합의가 되면 또 지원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충분히 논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뭐 대행의 대행에 대한 어떤 한계보다는요, 이 행정부가 빨리 조속히 안정화가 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정말 이 행정부가 언제까지 이렇게 삐그덕거릴 때까지 대통령의 수사에 임하지 않고 탄핵 심판을 미룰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바로 잡고 좀 국가가 정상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네, 어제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곧바로 현장으로 향했고요. 국민의힘도 사고 수습 태스크포스를 구성한다고 하는데 당분간은 여야가 정쟁을 멈추고 사수, 사고 수습하는 분위기로 갈 것 같아요.
그렇게 돼야 되죠.
예.
어, 일단 그 아주 큰 사고고 어, 불의의 사고로 상처를 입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저렇게 현장 가가지고 어, 유가족께 수습을 약속하는 부분을 이행을 해야 되겠죠. 예를 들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했기 때문에 재정적 지원도 필요하거든요.
예.
거기에 만약에 어, 예비비가 부족하게 되면 그러면 이제 그 추경도 그 꾸려야 되고요. 또 하나는 관련 공무원들이 그 어, 권한을 갖고 수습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더 이상의 정쟁을 통한 그 공무원 무력화 이런 시도는 없었으면 좋겠다. 그건 뭐 안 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만은 또 하나 에스엔에스를 통한 여러 가지 정치적 메시지도 당분간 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이 에스엔에스를 통한 정치인들의 메시지가 결국 실효적이 아닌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도 조금 당분간 최소한 애도 기간만큼은 자제하는 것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민주당에서는 당초 최상목 대행을 향해서 헌법재판관 임명해라 이렇게 압박을 해왔었는데 이번 참사 이후로 이런 정치적 압박을 계속 하기에는 다소 부담을 느낄 수 있다 이런 관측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정쟁을 멈추자는 거는 당연한 얘기인데 정쟁은 멈춰야죠.
예.
다툼은. 그러니까 헌법재판관 임명 자체는 정쟁의 거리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이거는 법률과 헌법적 의무이기 때문에 최상목 지금 대행 자체도 이 부분을 미룰 필요도 없는 것이고 국민의힘도 이 헌법재판관 임명을 가지고 정쟁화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예.
제가 최근에 아쉬웠던 것들은 지금 대통령이 총이라도 쏴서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증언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윤상현 의원을 비롯해서 뭐 국민의힘 자체는 마치 그게 아무 문제도 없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다녀요. 그런 게 정쟁 요소다. 이제는 행정부를 정상화시킬 수 있도록 대통령께서 즉시로 탄핵 심판을 받고 조속히 그다음에 수사에 임해서 정말 떳떳하고 통치행위라고 하면 그 부분을 수사를 밝히면 행정부가 빨리 자리를 잡을 거 아닙니까?
예.
우리가 근본적인 부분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고요. 정말 유명을 달리한 이 항공기 사고의 유가족들을 생각해서라도요. 더 이상 정치권이 불필요한 정쟁에 휘말려서 국력을 낭비하는 시간들을 줄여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네, 이번 참사 관련한 여야의 움직임 오늘 이어질 것 같고요. 현안 이야기도 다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여야 합의 없이는 헌법재판관 임명을 할 수가 없다는 입장을 고수해왔는데 이 최상목 권한대행도 헌법재판관 임명 관련해서 어떤 선택할지 관심이 쏠리고 있어요.
한덕수 그 총리의 경우에는 이제 본인이 헌법에서 그렇게 한 거고요.
예.
그다음에 어, 최 대행의 경우에도 지금 딜레마에 오히려 더 빠진 거죠. 왜냐하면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 탄핵 정족수가 현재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뭐 우원식 의장께서는 백오십일 명으로 해석을 하셨지만 어쨌든 이백 석 이상이라는 해석 또한 설득력 있게끔 받아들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에 관련된 권한 그 쟁의심판 내지 효력정지 가처분이 신청된 상황이에요.
예.
근데 만약에 지금 임명을 하게 되면 헌재 결정 전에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그 임명된 헌재 재판관들이 헌법재판 심리와 선고에 관여하게 되면 그 헌법재판 심리 결과가 모두 무효가 될 수 있는 법률적 가능성이 있어요. 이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임명할 수 없는 딜레마에 처해 있다. 이런 딜레마에 처하게 한 것은 정치권이기 때문에 실제 그 서 대변인 말씀처럼 물론 정쟁을 자제하고 또 어떤 게 정쟁의 범위인지 간에 이견이 있지만 어쨌든 이런 그 뭐 어떤 재판의 리스크를 초래한 것은 정치권이다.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네, 지금 헌법재판관 임명은 그렇고요. 쌍특검법 관련해서는 법정 시한이 내년 일월 일일까지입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이 이 쌍특검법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응할지도 주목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한덕수 전 총, 전 권한대행의 이 사례처럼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택적으로 권한을 행사해서는 안 되고 기일이 도래했을 때는 쌍특검에 대해서도 최상목 권한대행이 판단을 해서 하면 되는 거예요. 정치권은 여러 가지 요구가 있을 겁니다. 야당과 여당의 입장이 있을지언정 이 대한민국의 나라의 어떤 안정, 국정 안정과 내란 사태 수습을 해서 어떤 결정을 하는 게 맞을 것인지 그게 권한대행의 무게 아니겠습니까?
예.
언제까지 권한대행이 누구의 말에 휘둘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런 결단을 내려주는 것들이 중요한 것이지 지금 특검을 찬성하는 것이 뭐 국정 안정에 도움이 되고 반대하면 국정에 도움 안, 안 된다. 이런 이중적인 논리보다는 본인이 판단을 해서 지금 이런 좀 초유의 그런 비극적인 사태가 초래된 상황에서 대한민국의 안정을 위해서는 무엇을 선택하는 게 맞는지 그 시한 내에 빨리 결정하는 것이 맞다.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다음 이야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국민의힘 권영세 비대위가 출범을 하는데 비대위원 인선에 관심이 쏠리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 들어올 것이냐 이겁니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어, 현역 위주의 비대위 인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 비대위원 인선되는 면면을 보면 이제 비대위 방향을 알 수 있다라는 말씀들도 많이 있는데 사실 이제 방향을 정해놓고 인선을 하는 거지만 그 인선된 분들이 어떻게 활동할지가 또 방향을 다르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일단 일 단계는 비대위가 안정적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안정적 역할 이후에 뭐 쇄신이든 변화든 추구하는 거기 때문에 아마도 현역들의 그 선수별 안배를 비대위 인선의 어떤 뭐 요건으로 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저희가 예상하지 못하는 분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예컨대 뭐 초선 의원 중에 저희 예상하지 못하는 분이 비대위의 색깔을 입힐 수 있는 여지도 없잖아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비대위 인선이 마치게 되면 그 인선에 대한 세간의 평가에 불구하고 권영세 비대위원장은 당의 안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이다.
예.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대위원들이 친윤계로 꾸려진다고 한다면 도로 친윤당이다 이런 비판을 피할 수 없는 상황으로 보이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친한계나 비윤계 인사들이 얼마나 합류할지도 관심이에요.
그러니까 뭐 도로 친윤당이라고 말하는 건 참 무색하지 않습니까? 이미 친윤당이고 어, 내란죄를 범한 대통령을 보호하기에 급급한 당으로 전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비대위원회 인선 자체는 아무 의미도 없다고 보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 지금 집권여당인 국민의힘이 내란 사태에 대한 얼마나 반성을 가지고 있고 이 탄핵에 대해서 국민적 시각이 어떻게 가지고 있는지 민심에 귀 기울이지 않는 이상 비대위원을 누구를 갖다 놓은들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차원이고요. 친한계 몇 명이 저기에 들어가서 앉아 있은들 권성동 원내대표나 권영세 비대위원장이 지금 현재 입장이 안 바뀌었잖아요. 총이라도 쏴서 국회의원을 끌어내겠다고 하는 사람, 하는 분을 비호하고 거기에 대해서 또 그 발언도 비호하고 있는 당인데 뭐 인사가 비대위원회 누가 온다는들 국민들의 마음이 변하겠느냐라는 측면은 도로 친윤당이 아니라 그냥 끝까지 친윤당이다 라고 좀 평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비대위 인선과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서 저희가 지켜봐야 될 문제인 것 같은데 비대위 출범 직후에 계엄 사태에 대한 대국민 사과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수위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십니까?
그 여당으로서의 사과는 어, 몇 번을 더 해도 어, 뭐 부족, 저, 남지 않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여당으로서의 일반적인 사과보다 더 넘는 조치가 있어야 되는 것이 예컨대 어, 개헌 등의 언급도 있어야 된다고 봐요.
예.
그러니까 이게 정당이라는 것이 행위에 대한 사과뿐만 아니고 앞으로 정책을 내가 이렇게 개발하지 못했다. 예를 들어서 대통령제에 대해서 이렇게 위험 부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도 개선에 대한 공론의 장을 펼치지 못했다. 이런 것들에 대한 기본적인 사과가 곁들여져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개헌과 관련된 입장 표명 내지 개헌을 추진하겠다라는 정도의 정책적 메시지도 포함하는 것이 정당으로서의 기본적인 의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이런 상황에서요. 홍준표 시장과 김상욱 의원 간의 에스엔에스 설전이 오가기도 했습니다. 홍 시장이 헌법재판소 재판관 후보 삼 인에 대한 선출안 표결에 참석을 한 조경태, 김예지, 김상욱 의원을 향해서 종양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제명해야 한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 보셨습니까?
네. 홍준표 대구시장 참 부끄러움을 모르시는 것 같으니까 어, 저는 이제 정치의 어떤 여러 가지의 그 인생이 내리막으로 가는 게 아닌가 싶어요. 김상욱 의원 같은 경우는 본인과 비해서는 정치적으로 한참 후배 중에 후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후배들이 얘기하는 국민의 목소리에 대해서 종양이다. 과연 국민들은 누가 종양으로 볼까요? 암덩어리, 종양뿐만이 아니라 큰 암덩어리를 홍준표 시장으로 보는 국민들의 시각이 더 많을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대선 주자로서 당내에서 어떤 당원들의 지지를 얻기 위한 어떤 여러 가지 행위이고 생각인 건 알겠으나 지금은 어, 조기 대선을 생각해서 김칫국물 마실 때가 아닙니다. 국가를 정상화하고 어떻게 하면 내란한 사태를 수습할까, 그런 메시지가 먼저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는 홍준표 대구시장은 십 년 전의 대구시장보다는 한참 어, 많은 정치력이 사라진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지금 홍 시장이 대권 행보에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다, 이런 분석 속에 입이 점점 거칠어지고 있는 그런 분위기예요.
표현이 과하죠. 사실은 이제 종양이라는 것은 제거 대상, 박멸의 대상이라는 표현이잖아요. 상대방에 대해서.
예.
홍준표 시장의 표현은 너무 과합니다. 그리고 어, 또 하나는 이제 예전에 당심을 어, 좀 덜 얻었던 것에 대한 이제 반성적 고려인 것 같아요. 그런데 저렇게 해서 당심을 얻어지는 건 아닌 것 같고 좀 더 포용적인 모습을 보일 필요가 있고, 김상욱 의원도 역시 제가 에스엔에스 글을 읽어보니까 똑같은 표현을 해요.
예.
그러지 마시고, 김상욱 의원의 경우에는 제가 한 가지 당부를 드리자면 지금 민주당이 하는 말을 그대로 하시거든요. 어, 우리 정당이 국민의힘이 색깔론을 통해서 여태까지 뭐 마치 독재적 행태를 취해왔다 이런 취지의 말씀을 하시는데, 어, 홍준표 시장에 대해서 반박하는 건 이해하겠고 당의 어떤 변화 쇄신을 위해서 노력하는 건 이해하겠지만 민주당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면서 국민의힘 자체를 공격하는 부분은 조금 자제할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정치인들이 보다 품격 있는 모습을 보여야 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이십니다. 다음 이야기도 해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공수처의 세 번째 소환 요구에도 응하지 않았습니다. 윤 대통령 측 변호인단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일반 형사사건에서도 어, 소환을 할 때 미리 조정을 하고 하는 문제들이 있는데 여러 가지 문제점이 너무 많아서 그거를 종합적으로 검토한 후에 대응 방안을 강구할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수사권이 과연 어디, 어느 기관에 있느냐, 공수처에 과연 수사권이 있느냐 하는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를 검토한 후에 말씀드리겠다는 취지입니다.
변호인단 발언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일단 변호 전략일 수는 있어요.
예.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윤갑근 변호사가 말씀하시는 바와 같이 공수처의 수사 범위와 관련된 논쟁은 있을 수 있어요. 직권남용만 할 수 있는 것이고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은 없다. 거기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데 결국 판단은 이제 법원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법원의 판단을 기다리시는 건지 아니면 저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문제를 보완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을 강구해달라고 요청을 하고자 하는 것인지에 대한 입장을 명확히 일단 밝혀야 될 부분이 없잖아 있는 것이고요.
예.
또 하나는 이제 어쨌든 어, 국민 누가 보더라도 좀 수사에 대통령이 응하지 않는 모습으로 비춰지는 건 맞거든요. 그렇다면 조금 더 변호인 선임계를 내고 나서 어, 수사기관과 조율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공수처의 삼 차 소환 요구에도 불응했기 때문에 이 수사기관인 공수처가 오늘 체포영장을 청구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네. 네. 어, 총영장, 체포영장을 청구하기 위해서 삼 차 소환을 통보한 거라고 보시면 되죠.
예.
뭐 나올 것 같았으면 이 차였고 통상 일반 같았으면 두 번째 체포, 어, 소환을 한 다음 체포영장 청구할 텐데 최대한 예우를 한 것 같아요. 국민적 마음이나 수사기관 마음에서는 정말 총이라도 쏴서 끌어내고 싶을 건데 일단은 국가적 시스템에 따라서 지금 체포영장 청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윤석열 대통령 측이 체포영장 청구를 통해서 생방송을 노리고 여론전을 하겠다는 어떤 심중을 어, 공수처도 읽은 것 같아서요. 참 불행한 일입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이 이런 식의 시스템을 붕괴하고 있다는 자체가.
네, 알겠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요, 지난주 첫 번째 탄핵 심판 절차가 시작되기 직전에 헌재의 대리인단 선임계를 냈는데 탄핵 심판에는 응하면서 내란 수사는 거부하고 있는 이런 전략적인 대응이다, 이런 분석이에요.
일단 <clears throat> 헌법을 가장 최종적으로 해석하는 기관은 헌법재판소거든요. 근데 이번 비상계엄이 아, 과연 그 실질적 절차적 요건을 충족했는지 여부에 대한 최종 판단권도 헌법재판소에 있습니다. 그리고 내란죄 구성 요건을 갖췄는지도 헌법재판소에서 판단을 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이 먼저 진행되는 게 훨씬 낫죠. 또 하나는 이제 헌법재판소의 형사재판 관련 기록이나 진술 등이 또는 증언 등이 아마 공개될 거예요. 그렇다면 그런 공개되는 것들을 보고 나서 수사를 준비하는 것이 좀 유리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 이런 전략이 숨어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지만 어쨌든 대통령, 현직 대통령이기 때문에 탄핵을 통해서 만약에 대통령 직위가 박탈되거나 또는 인정되거나에 따라서 수사기관이 수사할 범위가 달라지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그런 것들에 대한 절차적 순서를 중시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요, 검찰 수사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 당시에 어떤 어떤 지시를 했다라는 구체적인 사실들이 언론을 통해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혹시 보셨습니까?
네, 다 봤고요. 일단은 윤석열 대통령 측은 어차피 검찰에 이 출석을 하면 구속 수감이 될 거예요. 그것 때문에 뭐 일단 전면 부인하면서 온갖 거짓말을 할 겁니다. 본인이 친장 아닙니까, 검찰이? 검찰 수사를 못 믿는다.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어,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끌어내라는 어떤 여러 가지 증언들을 검찰이 적시했을 때는 이미 모든 증거와 정황들을 확보했다는 차원이고요. 결국에는 윤석열 대통령은 끝까지 거짓말을 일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일 것이다. 일단은 검찰 수사의 어, 어떤 진행 상황을 지켜보는 것, 그게 국민들의 큰 어, 우려를 털어낼 수밖에 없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변호사님도 검찰 수사 내용 혹시 보셨습니까?
네, 봤어요.
네.
근데 어쨌든 진술이 상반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양측 진술이 상반되게 되면 양측 진술 어느 것이 더 신빙성 있는지를 물증이나 객관적 증거들을, 정황 증거들을 수집해서 어, 신빙성을 저희가 맞추거든요. 그렇다면 나중에 재판 과정이나 수사 과정에서 어, 대통령 측의 변소 내용이 부합하는 어느 정도 증거를 내는지 또는 상대방 그 뭐 사령관들의 진술이 신빙성 있는지에 대한 결국 물증 싸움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